안녕하세요. 땅사부일체 저자 땅사부TV의 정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농취증 가장 쉽게 발급받는 방법이라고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자, 농지를 취득할 때 있어서 꼭 제출해야 되는 서류인데요. 어떤 자격증 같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농취증 가장 쉽게 발급받는 방법과 신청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농지취득자격증명서, 농지에 대한 취득자격을 증명하는 문서다. 다시 한번 정의를 하고 있고요. 일반 매매나 경공매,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는 농지법 제8조 제1항 제4항에 따라서 농지취득자격증명서를 이 시구읍 면장에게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소유권에 관한 등기를 신청할 때 첨부해야 되는 서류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 농지취득자격증명 신청 시 주의사항을 보면요. 첫 번째는 이 농지취득자격증명 신청 시 반드시 현황이 농지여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불법 형질이 변경되어 있거나 건축물, 이런 공작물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 포장이 되어 있을 때는 철거, 원상복구를 해야만 농지취득자격증명서가 발급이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본인, 배우자, 직계 존비속의 1세대를 기준으로 합산한 농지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 농업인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1000제곱미터 미만과 1000제곱미터 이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1000제곱미터 미만은 주말체험 영농으로 해서 우리가 농업인이 아닌 일반 개인들도 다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1000제곱미터가 넘어가면요, 좀 까다롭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서와 농업경영계획서까지도 같이 첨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농업경영계획서라는 건 내가 어떻게 농사를 짓겠다, 이러한 내용들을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서류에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세대 기준이기 때문에 내 배우자, 부모님, 내 자녀까지 해서 혹시라도 소유한 농지의 면적이 합산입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이렇게 소유하고 있는 면적 다 합산을 해서 1000제곱미터 이상, 그래서 보통 302평 정도 이상이 될 경우에는 그때는 농업경영계획서를 첨부를 꼭 같이 하셔야지만 소유권 이전이 된다는 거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경작거리입니다. 과거에는 이 경작거리가 제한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이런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작거리 제한이 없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직선거리 30km 이내나 본인이 살고 있는 연접 시군구에 있으면 아무래도 이런 사업용 토지로 인정을 받아서 약간 세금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보통은 거리가 아무래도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들은 이런 거리 제한이 현재는 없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농취증이 신청이 다 발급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농취증을 신청할 때 경작거리가 너무 멀 때는요, 또 지방자치단체의 사정에 따라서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또 제주도 같은 데는 좀 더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확인하셔가지고 이 지자체 담당, 농지 담당 공무원에게 일단 사전에 문의를 하시고 농취증 발급 여부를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또 도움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그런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요, 이 도시지역 내 녹지지역을 제외한 주상공, 주거상업, 공업지역으로 편입된 토지들은 농취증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녹지지역을 뺀, 하지만 주거상업, 공업지역이라 하더라도 농지가 존재할 수가 있겠죠. 이런 농지들 농취증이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다섯 번째는 법인은 이 영농법인을 제외하고 농취증 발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법인들이 농취증, 농지를 취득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 흔히 알고 있는 이 기획부동산들은 법인으로 해서 일반 임야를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임야를 지분이나 분할해서 잘게 잘게 잘라가지고 아주 비싸게 매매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농지는 영농법인 이외 일반 법인은 농취증이 발급 안 된다라는 거 다섯 번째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발급 대상을 보면요. 첫 번째는 이 농업인 또는 농업인이 되고자 하는 자. 아무래도 이 농지는요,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만이 취득할 수 있도록 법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농업법인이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자, 이제 농업인이 아니어도 일반 개인이 취득할 수 있는 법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주말체험 영농입니다. 그래서 1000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 이 주말체험 영농을 하고자 하는 농업인이 아닌 개인들도 신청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네 번째는 농지 전용 허가를 받거나 농지 전용 신고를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당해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 한해서만 이 전용 허가나 전용 신고를 하는 자에게 발급을 해준다라는 거. 그래서 이 발급 대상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농지취득자격증명 신청서하고요, 농업경영계획서 신청 서류입니다. 자, 기존에는 이 서류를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할 이 시, 구, 읍, 면 장에게 발급을 받아야 됐기 때문에 그 지역에 있는 면사무소, 뭐 관할 담당 이런 지자체를 방문을 하셨어야 했는데, 자, 지금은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인터넷 신청 발급받기 위해서는 이 정부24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검색창에다가 농지 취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격 증명 신청이라 나오죠. 이걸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신청 서비스 두 건에서 화면이 열람이 되었는데, 여기 보시면 농업경영계획서 첨부와 농업경영계획서 미첨부가 있죠. 그래서 보통 농업경영계획서 첨부는 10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라고 말씀드렸고요. 농업경영계획서 미첨부는 주말체험영농으로 신청하는 경우죠. 그래서 1000제곱미터 미만입니다. 일단은 대부분의 분들은 이 주말체험영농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농업경영계획서 미첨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신청 버튼 클릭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열렸습니다. 미첨부로 열립니다. 그래서 신청에 자기 성명, 주민번호 기재를 하시면 되고요. 살고 계신 주소 입력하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현재 내가 거주하고 있는 소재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입력하시면 되고, 자, 여기에 취득자의 구분해서 농업인, 신규 영농, 주말체험영농, 법인이라고 있죠. 그래서 보통 주말체험영농 신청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1000제곱미터 이상의 경우에는 바로 옆에 이 신규 영농 이걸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농업경영계획서 미제출이기 때문에 주말체험영농이죠. 보시면 여기 나오죠? 세대원 전부 소유면적이 1000제곱미터 미만인지 확인하셨냐? 네, 확인. 그래서 이 주말체험영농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취득 원인을 보시면 매매, 뭐 교환, 경락, 이제 경매 같은 경우는 경락을 클릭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일반 매매죠. 하신 다음에 취득 목적, 주말체험영농 있습니다. 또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취득 농지의 표시죠. 여기에는 내가 취득하려는 농지의 주소, 소재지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소, 지번, 지목 나오죠. 지목 찾아서 하시면 되는데, 보통 지목이나 면적, 농지 구분 이런 것들은 토지이용규제 정보 서비스, 토지 이음 사이트로 제가 통합이 됐다라고 말씀드렸죠. 거기에 가셔서 농지 주소 검색하신 다음에 지목, 면적 있는 대로 보시고 그대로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지능직역 밖의 토지들이 많습니다. 지목은 뭐 전, 다 이런 농지니까요. 클릭하시면 되고, 농지 또 추가할 사항이 있다. 여기 클릭을 하셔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구비 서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보시면 농지취득 인정서죠. 그래서 보통 제출 이런 인정서, 농지취득 인정서가 필요할 경우에는 첨부 파일을 첨부해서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해당 사항 없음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뭐 농지 임대차 계약서, 여러분이 뭐 임대차 계약서를 할 분들은 이런 것도 첨부를 하시면 되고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해당 사항 없음. 그 다음에 농지 전용허가지죠. 전용 허가하시는 분들은 첨부하시면 되고, 해당 사항 없는 분들은 이렇게 없음 클릭하시면 됩니다.
농지 복구계획서 또한 필요하신 분들 첨부하시면 되고요. 해당 사항 없음 클릭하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마지막 온라인 발급 수령기간 검색하신 다음에 밑에 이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농업경영계획서 미첨부는 보통 이틀 정도면 서류 발급이 되고요. 농업경영계획서 첨부하는 경우에는 보통 행정기관 처리 절차 4일 정도가 필요합니다. 빠른 경우에는 몇 시간만 해도 발급이 된 경우도 있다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각 지자체 담당자 통해서 발급 여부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취증 신경 쓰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그 관할 지역에 있는 법무사 통해서 맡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할 때나 여러 가지 궁금하신 사항들 물어보시기도 좋고요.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법무사 통해서 여러분들 맡기시면 훨씬 수월하게 농취증 발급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농취증 가장 쉽게 발급받는 방법 그리고 신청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궁금하시거나 또 질문 있으시면 유튜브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